아름다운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는 신랑 신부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을 빛내기 위해 참석해 주셨습니다. 양가 가족분들을 대신해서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결혼식은 특별히 주례 선생님을 모시지 않고 여기 찾아와 주신 모든 내빈 여러분들의 큰 축복 속에서 주례가 없는 결혼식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예식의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이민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양가 어머님께서 두 사람의 앞날을 환하게 밝혀줄 화촉에 점화해 주시겠습니다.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하실 때 따뜻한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해 주십시오. 네, 양가 어머님께서 고운 자태로 입장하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더 큰 격려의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앞쪽으로 나오셔서 서로를 바라보며 존중하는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해 주십시오. 다음으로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내빈 여러분께 인사해 주십시오. 이제 두 분께서는 천천히 혼석 쪽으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주인공들을 한 분씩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먼저 신랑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잠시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랑님께서 아주 늠름한 모습, 그리고 한편으로는 약간은 긴장된 모습으로 입장할 준비를 마치셨는데요. 신랑님께서 긴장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입장하실 수 있도록 큰 박수 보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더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의 또 하나의 진정한 주인공이죠. 아름다운 신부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신부님께서는 사랑하는 아버님의 손을 꼭 잡고 입장할 텐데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신부님의 걸음걸음마다 뜨거운 환호성과 큰 박수 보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큰 박수가 필요한 순간입니다. 이제 신부님께서는 사랑하는 아버님의 손을 꼭 잡고 앞에 놓인 거친 로드를 여러분의 축복과 함께 걸어올 예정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신부님의 걸음걸음마다 뜨거운 환호성 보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두 사람이 여기 찾아와 주신 모든 내빈 여러분들의 큰 축복 속에서 완전히 하나가 되었음을 선언하는 성혼 선언이 있겠습니다. 오늘 성혼 선언은 사회자인 제가 대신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가족, 친지 및 동료와 친구분들을 모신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했습니다. 이에 두 사람의 결혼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양가 친지와 하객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정식으로 부부가 된 두 사람을 위해서 다시 한번 뜨거운 축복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신랑 신부가 양가 부모님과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먼저 신부 측 부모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두 분께서는 천천히 신부 측 부모님을 향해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항상 제 곁에서 아낌없는 사랑으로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님, 부모님께 인사해 주십시오. 네, 어머니 아버지께서도 신랑 신부님 따뜻하게 포옹으로 한 번씩 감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버님, 신랑님도 한번 안아주세요. 다음으로 신랑 측 부모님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께서는 천천히 신랑 측 부모님을 향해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내빈 여러분께 인사를 드릴 텐데요. 양가 부모님께서도 앞쪽으로 나오셔서 신랑 신부님과 같이 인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은 날인 만큼 양가 부모님께서도 앞쪽으로 나오셔서 신랑 신부님과 함께 내빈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오늘 이 두 사람의 결혼을 위해서 한 걸음에 달려와 주신 모든 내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님 그리고 양가 부모님, 내빈 여러분께 인사해 주십시오. 이제 마지막으로 행진 순서만이 남아 있습니다. 이제 두 사람이 하나 되어서 하나의 길을 걷고자 합니다. 두 사람의 발걸음이 찬란한 축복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도 하나된 마음으로 기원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분께서는 2017년 5월에 첫 만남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화요일 새벽에 유럽으로 2주 동안 신혼여행을 떠나오신다고 하니까요. 멋지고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들고 오시길 바라면서 특별히 오늘은 기립박수를 한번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진로드 쪽으로 오셔서 두 분이 행진하실 때 함께 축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랑 측, 신부 측 앉아 계신 분들께서는 일어나셔서 기립박수를 버진로드 쪽으로 오셔서 환호해 주시면 대단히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순간만큼은 아껴놓으셨던 목청, 소리를 질러도 상관없고요. 카메라 셔터 많이 많이 눌러주셔서 두 분을 위한 추억 많이 많이 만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신랑 신부님 앞으로 꽃길만 걸으시길 바랍니다. 신랑 신부 행진!